한때 아름다운 섬이었던 그곳은 이제는 고통과 절망으로 가득한 곳이 되어버렸다. 그 육체에 살아있는 저주받은 섬은 사람들에게는 끔찍한 고통을 안겨주었고, 그들은 이곳을 떠나려고 애썼지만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섬을 떠날 수 없었다. 이 섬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저주에 걸린 존재들이었다. 그들은 어느 날 갑자기 이 섬에 떨어져 왔고 그 이후로는 이곳을 떠날 수 없게 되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육체에 살아있는 저주 때문에 고통스러움을 느끼며 살아가야 했다. 그들은 몸이 아프고 상처가 아물지 않았고 끊임없는 고통에 시달렸다. 이 섬에 사는 사람들은 서로를 도와주기 위해 노력했지만 어떠한 치료나 해결책을 찾지 못했다. 그들은 저주의 원인을 알 수 없었고 어떻게 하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도 알지 못했다. 그들은 점점 절망에 빠져갔고 이 섬은 저주받은 고통의 땅이 되어버렸다. 그러던 어느 날 섬에 새로운 사람이 도착했다. 그는 이 섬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곳을 찾아온 것이었다. 그는 이 섬에 사는 사람들의 고통을 보고 무엇인가를 도와주고 싶었다. 그는 섬에 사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저주의 원인을 찾기 위해 노력했다. 그리고 그는 섬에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의 희망을 주었다. 그는 저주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는 것이다. 그는 섬에 사는 사람들에게 저주의 원인이 자신들의 마음에 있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고통과 절망을 극복하기 위해 자신들의 마음을 바꿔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제부터 섬에 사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 노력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고통과 절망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힘을 내기 시작했다. 그들은 서로를 도와주며 힘을 합쳐 저주를 풀기 위해 노력했다. 그리고 섬에 사는 사람들은 저주를 풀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바꾸고 고통과 절망을 극복했다. 이제 그들은 자유롭게 섬을 떠날 수 있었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다. 이렇게 고통스러운 육체에 살아있는 저주받은 섬은 희망과 변화로 가득한 곳이 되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고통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 이 섬의 이야기는 고통과 절망을 극복하는 힘을 가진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다.